통계와 의학정보로 보험을 이야기하다. 반갑습니다. 통의보감의 저자 최은식입니다. 심혈관 질환 컨설팅 화법, 이번 시간에는 심근경색 치명률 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상동맥이란 혈관, 심장 근육에 혈액을 공급해주는 혈관입니다. 이 혈관이 좁아지게 되면 협심증이라는 병이 되는 거고요. 이 혈관이 아예 막혀서 심근조직이 괴사가 돼버리면 심근경색으로 불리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그런데 좁아지는 협심증이 많을까요? 막히는 심근경색이 많을까요? 지난 시간에 해드렸죠? 협심증이 심근경색보다 몇 배 많다고요? 6배나 더 많습니다. 그래서 협심증과 심근경색을 함께 보장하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의 보장이 더 넓은 것이죠. 자, 그러면 협심증은 좋은 거고 심근경색은 나쁜 건가요? 질병에 좋고 나쁜 게 어디 있겠어요, 그죠? 자, 이번 시간에는 심근경색을 발생률 개념이 아니라 치명률 개념으로 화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혈관이 좁아져서 죽을까요? 혈관이 막혀서 죽을까요? 협심증으로 죽을까요? 심근경색으로 죽을까요? 자, 사람이 심혈관 질환으로 돌아가실 때는 협심증이 아니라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막혀야 죽기 때문이죠. 국가통계포탈 코시스란 시스템에 직접 들어가서 조회해봤습니다. 허혈성 심장질환 사망자의 67.3%는 전부 다 급성 심근경색입니다. 자, 나머지 허혈성 심장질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이 나머지 허혈성 심장질환에 협심증이라는 단어가 아예 나오지 않습니다. 협심증 코드인 I202 이 국가통계포탈에 아예 나오지가 않아요. 뉴스를 보셔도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다는 분들은 많이 보셨죠? 하지만 협심증으로 돌아가셨다는 분들은 거의 듣지 못했을 겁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막혀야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심증이 훨씬 더 많이 발생하는, 즉 6배나 더 많이 발생하는 질병이지만 사망으로 이어지는 질병은 협심증이 아니라 뭐다? 심근경색이다. 그렇기 때문에 심근경색이 협심증보다 더 어떤 질병이라고요? 치명적인 질병이다. 이렇게 화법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